자, 체포 절차를 봅니다. 자, 체포 통지 나와 있죠? 자, 87조 구속 통지인데 이것을 체포 통지로 읽으라고 했어요. 자, 볼게요. 자, 피고인을 구속한 때에는 이것을 어떻게 읽어라? 피의자를 체포한 때에는 이렇게 읽으면 돼요. 자, 변호인이 있을 때는 변호인에게. 자, 변호인이 없을 때는 자, 30조 2항에 규정된 자라 했는데 그 자가 누구냐면 여기 나와 있지? 피고인, 피의자의 법정대리인. 여기서는 피의자의 법정대리인이겠죠. 배우자, 직계친족, 형제, 자매 중에서, 즉 30조 2항에 규정된 자 중에서, 즉 법배 직형 중에서, 그렇죠? 법배, 법배, 직형 요 세트입니다. 요 중에서 피고인이 지정한 자단 말이죠. 즉 피의자가 지정한 자입니다. 즉 4명 중에서 피의자가 1명 찍겠지. 그러면 그 지정된 자에게 사건명, 구속일시, 그러니까 여기서는 체포일시겠죠. 체포일시 장소, 범죄사실 요지, 체포 이유와 변호인 선임할 수 있는 취지를 알려야 되는데 이때 통지는 지체 없이입니다. 지체 없이 동그라미. 그래서 서면 밑줄 짝. 그래서 통지는 뭐다? 통지는 지체 없이 서면이에요. 그걸 뭐 날짜를 적어주면 안 돼요. 뭐 7일 내에 하라 이런 거 안 됩니다. 지체 없이 서면으로 합니다. 통지는 서면이야. 서면. 서면이고 뭐가 아니다? 구술하면 틀려요. 구술하면 틀리다. 그러니까 선택형으로 들어가 있어도 틀려요. 서면 또는 구술 그래도 틀려요. 반드시 서면입니다. 그리고 지체 없이다. 그래서 이거 색깔 칠할게요. 출제가 되었어요. 출제가 여러 번 되었기 때문에 색깔 칠하세요. 지체 없이 서면. 통지는 지체 없이 서면. 됐죠? 다시 한번 봐요. 여기서는 누구다? 여기서는 뭐 중요한 게 아니라서 뭐 그냥 할게요. 변호인, 그쵸? 변호인, 피고인이 지정한 자입니다. 있다면 변호인에게, 없다면 피고인이 지정한 자에게 통지하라. 통지는 지체 없이 서면으로 하라. 그 뜻이고, 요 2항 체크. 자, 그 밑에 규칙이 있지, 규칙. 구속 통지인데 이것을 체포 통지로 해석하라 그랬어요. 자, 피의자를 체포한 때에는 변호인 30조 규정 2항에 규정된 자가 없을 경우에는 역시 마찬가지지. 피고인이 지정한 자 1인에게 통지하라. 이건 방금 읽었잖아, 그치? 여기서 읽었어요. 그래서 읽은 거예요.
자, 이항 체크하세요. 이때 체포통지는 체포를 한 때부터 늦어도 24시간 내에 서면 여기 나와 있지? 그러니까 여기 형소법 87조를 좀 더 자세히 적어 놓은 게 규칙이거든요. 하위법이니까. 하위법에서는 빨간색으로 늦어도 몇 시간 내에 하라? 24시간 동그라미에 하라 이 뜻이죠. 그래서 요 지체 없이란 말의 해석을 이렇게 화살표 하세요. 화살표. 색깔 24시간으로 좀 더 자세히 적어놨지. 그쵸? 그러니까 모법에서는 지체 없이인데 그 지체 없이가 도대체 어느 때까지를 말하는 거냐? 하위법에서는 24시간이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모법의 규정과 하위법의 규정 각각 전부 다 정리를 해두세요. 잘 나옵니다, 시험에. 자, 여기 기출된 건데 이거 48시간이라 했지? 24시간이라 했지? 기출된 것은 48시간 해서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X다. 자, 급속을 요할 때는 그랬네요. 자, 급속 밑줄 그시고 체포되었다는 취지, 체포 일시 장소를 전화, 팩스, 기타 상당한 방법에 의해서 통지할 수가 있다. 끊고. 이건 뭐지? 서면주의 예외지? 여기 서면주의 예외입니다. 즉 원칙적으로는 서면으로 해야 되는데 급속을 요할 때는 서면으로 하지 않고서 뭐로 할 수 있다? 전화, 모사 전송, 즉 팩스지. 상당한 방법 밑줄자. 그때는 서면이 아닌 전화 등으로 할 수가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반드시 이때 통지는 다시 또 다시 서면 밑줄자. 다시 서면으로 나중에는 해야 된다는 거야. 일단 급하니까 일단은 전화로 먼저 하자는 거야. 하되 이거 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라도 반드시 서면으로 해야 된다. 이거죠. 서면으로 해야 된다. 이것도 기출이야. 이것도 기출. 기출은 다 체크야. 그래서 문제집 가보면 다 나와 있어요. 자, 다음 접견교통권도 있어요. 자, 구속을 체포로 읽으라 그랬어요. 체포된 피의자가 관련 법률이 정한 범위에서 타인과 접견하고 서류나 물건을 수수하며 의사진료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또 체포된 자에게도 접견교통권이 보장된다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접견, 수수, 진료 이것이 접견교통권 안에 다 포함되는 거예요. 포함되는 거. 그래서 체포된 자에게도 접견교통권이 적용 확 보장된다. 이것도 받으시고.
자, 변호인 선임 의뢰네요. 자, 체포된 피의자는 법원, 교도소장, 구치소장, 그 대리자 가로 닫고 에게 변호사를 지정해서 변호인 선임을 의뢰할 수 있죠. 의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피의자가 이제 뭐 구치소나 교도소에 들어왔잖아요. 들어왔다면 이 대리자가 누구지? 그 직원이란 말이야. 직원에게 나 지금 체포됐으니까 무기 대등의 원칙, 그쵸? 때문에 나도 변호사 하나 좀 알아봐 달라고 부탁한 애들도 있어. 물론 돈 있는 애들이야, 그쵸? 돈 있는 애들이야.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다 선임해주겠지만 그렇지 못한 친구들은 교도관들에게 선임해달라고 하는 것들을 가끔 나와요. 경찰도 형사도 마찬가지고, 형사들도 이제 선임 의뢰를 부탁받으면 또 이제 주변에 변호사들 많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건을 물어다 주면 뒷돈 받고도 그래요. 그게 변호사법에서 금지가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도 뭐 무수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수사관들 이런 사람들도 변호사랑 많이 만나죠. 많이 만나면 안 되는데 많이 만나요. 변호사가 찾아와요. 사무장이 찾아와요. 찾아와서 사건 좀 달라라고 명함 주면서 뭐 사건당 뽀찌 얼마 줄 테니까 뭐 이렇게 많이 청탁 들어와요. 자, 됐네요. 자, 됐고 그 밑에 거 체포 심사 청구권 나와 있지? 여기 보시면 자, 체포되거나 그쵸? 체포 구속은 뒤에 가서 배울 테니까요. 체포된 피의자, 변호인, 법정 대리인, 배우자, 직계친척, 형제자매, 그 다음 또 못 보던 애들 나오네요. 그치? 이건 뒤에 가서 배울 텐데 여기 가족, 동거인, 고용주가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체포심사 청구권의 경우에는 법배직형 외에도 가족, 동거인, 고용주가 포함되는 것인데 그것은 뒤에 가서 배웁니다. 적부심사할 때. 아시겠죠? 그래서 청구권자가 좀 더 들어온다는 거야. 가족, 동거인, 고용주. 그래서 체포, 적부심사 청구할 수 있다. 이거예요. 됐고요. 다음 페이지. 영장 청구 나왔네요. 자, 요 5항이 출제 잘 됩니다. 체크하시고. 자, 체포한 피의자를 구속하고자 할 때는 체포한 때부터 빨간 펜 들으세요. 외우셔야 돼요. 48시간 동그라미. 자, 201조 규정에 따라 영장을 청구, 자, 청구에다 밑줄 그시고 체크하세요. 청구합니다. 청구하면 되는 거지. 이 청구를 발부라고 하면 틀려요. 발부가 아니고 청구를 하면 됩니다. 청구만 하면 좋게요. 여기 각주 나와 있을 거야. 각주 보시게 되면 여기 청구하면 좋가지 굳이 발부까지는 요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48시간이라는 시간은 청구에만 적용되는 겁니다.
자, 그 기간 내에 만약 청구하지 않잖아요. 청구하지 않으면 즉시 석방입니다. 즉시 석방에다가 밑줄 짝. 이거를 즉시야 즉시, 즉시야 즉시, 즉시 동그라미. 이것을 뭐 12시간 내에 석방이다, 6시간 내에 석방이다 하면 틀려요. 그래서 색깔 칠해. 48시간 즉시, 즉시. 숫자를 바꾸거나 숫자를 집어넣으면 틀려요. 무지 잘 나와 시험에. 그리고 청구다. 여기도 청구지? 청구입니다. 이것을 발부, 발부로 보면 틀려. 발부, 발부가 아니라 청구, 청구다. 자, 이 석방할 때, 자, 석방할 때 저거 검사의 지휘를 받아 미리 검사의 지휘 X, 이때는 지휘 받는 거 아니에요. 미리 검사 지휘 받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영장 청구하자 할 땐 그냥 바로 석방시키면 됩니다. 법정 기간에 석방하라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즉시 석방이에요. 즉시 석방. 토 달면 안 돼요. 자, 됐고. 자, 다음 볼게요. 자, 200조의 다 알지? 자, 여기에 따라서 체포되거나 구인됐을 때는 그 구속기간은 언제다? 여기선 체포기간이겠지. 체포기간은 피의자를 체포한 때부터 셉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것도 출제 잘 돼요. 밑줄 쫙 그어요. 이때부터 센다. 됐어요? 별표 쳐요. 체포하거나 구인된 때부터지 영장 발부 때가 아니다. 이게. 됐고. 모르겠거든. 색깔 칠하면 돼. 색깔 칠하면 돼. 이렇게. 색깔 칠하는 거 좋잖아. 이렇게. 머릿속에 안 들어와도 색깔 칠하면 이쁘잖아. 그쵸? 책이 이뻐져요. 여학생들이 색깔 잘 칠하지. 색깔 칠하세요. 자, 그 다음 취소입니다. 취소. 자, 취소도 출제 잘 돼요. 요 조문도. 자, 여기서는 구속 취소로 되어 있는데 체포의 경우에 준용됐다 보니까 체포 취소도 작년도인가 승진시험에 나왔을 거예요. 뭐 계속 나왔어요. 자, 읽어볼게요. 자, 체포 사유가 없거나 소멸되었을 때, 소멸된 때에는 자, 직권 동그라미, 청구 동그라미. 자, 직권 또는 청구에 의해서 법원의 결정으로 구속을, 여기서는 체포를 취소해야 한답니다. 밑줄 짝 그고 의무죠. 할 수 있다면 틀려. 할 수 있다면 틀려.
의무적. 그리고 뭐다? 직권하고 청구 둘 다 된다. 둘 다 된다. 하나만 된다면 틀려요. 그리고 여기 청구권자 있지? 청구권자. 청구권자는 법의 직형이 들어오잖아. 들어오는데 가족동거인 고용준 들어오지 않아요. 이제 가족동거인 고용준 여기밖에 없어. 여기밖에. 체포심사 청구권. 체포나 구속체포심사 청구권 여기밖에 없어. 아직까지는. 나머지는 전부 다 법의 직행이야. 나왔다면. 어? 그래서 그런 것도 알아두시고. 책 잡다하게 보지 마세요. 잡다하게 보면 안 돼. 그냥 기본서 하나 딱 잡고 문제집 하나 딱 잡고 딸딸딸딸딸딸 외우면 돼. 마지막에 모의고사 풀고. 자, 법원 통지 가볼게요. 자, 체포영장에 발부받은 후에 체포하지 않잖아요. 않다고요. 아니한다고요. 그랬을 때는 또는 체포된 피의자를 석방할 때에는, 그치? 석방할 때에는 지체 없이 동그라미. 지체 없이 검사는 어디에다가? 법원에다가 서면으로 통지해야 한다. 여기서 뭐라 그랬어? 지체 없이 색깔. 지체 없이다. 이거. 자, 봐요. 여기 뭐라 그랬어? 앞에 좀 뭐라 그랬어? 구속한 때에는, 그죠? 여기서는 체포한 때에는, 체포한 때에는 체포했다면, 변호인이 있다면 변호인에게, 변호인이 없다면 피고인이 지정한 자에게 통지하라. 지체 없이. 자, 그러니까 자, CF 저거 체포 구속한 때에는 변호인이 있는 때에는 변호인에게, 변호인이 없는 때에는 피고인 피의자가 미리 지정한 자, 피고인이 적을까요 그냥? 피의자 피고인이 지정한 자, 맞지? 에게 지체 없이 서면 통지해야 한다는 거지. 맞지? 여기도 지체 없이잖아. 그치? 여기도 지체 없이. 자, 봐봐. 여기 체포 구속하지 않은, 여긴 한때야, 한때. 여긴 한때라고. 여긴 안 했을 때. 안 했을 때는 뭐다? 안 했을 때는 어디다 한다? 어디다? 여기 법원에다가. 법원에다가 서면 통지해야 한다. 어떻게? 지체 없이. 란 말이에요. 이거 어떤 책 보면 해설도 잘못 달고 있어. 문제집 해설 달고 있잖아. 어떤 선생님 책 보니까 해설 잘못 달고 있더라고. 자, 한때는 변호인 또는 지정한 자에게 지체 없이 서면 통지하는 거고, 체포구속까지 아니했을 때는 영장 발부한 법원에다가 지체 없이 서면 통지해야 한다. 해야 한다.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 이때도 영장의 원본을 첨부하라 이런 말 나오는데 뭐 그건 중요하지 않고, 요 지체 없이 지체 없이. 자, 지체 없이 지체 없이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됐어요. 여기까지 합니다.